예, 실장님 그냥 저쪽에 같이 그냥 계시겠어요? 예, 허구 사장님하고 같이 묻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수원부 염태영입니다. 우선 윤명규 허그 사장 권한대행님,
가입을 못하게 되거나 혹은 반환을 못하게 되는 상황으로.
보증제도를 악용한 전세사기 예방대책의 일환으로 2023년 5월에 전세보증금 보증한도 축소 정책, 그리고 2024년 8월에 인정감정평가제가 시행됐죠.
예.
예, 존경하는 안태준 의원님이 조금 전에 인정감정평가제 시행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많은 질의를 했기 때문에 가급적 그 부분은 생략을 하는데, 이제 전세보증금 보증한도 축소에 대해서 그 보증 가입 요건을 강화하기 위해서 보증 한도를 공시지가 기준으로 140%에서 그것의 90% 수준인 126%로 낮춘 거 있죠?
예.
<clears throat> 이 표를 보시면 그래서 임차인용, 임대인용 해서 다 신규와 갱신이 대부분 이제 적용이 돼서 진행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임대보증금 보증이 임대인에게 적용 갱신되는 2020년 내년 7월 1일부터 이 사례를 보면 아마 내년 7월 1일이라면 처음 계약이 2024년 7월 이후 계약했던 것이 거기에 해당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예. <clears throat> 일종의 이제 7월 1일부터 내년 7월 1일부터 적용되는 것이 개인과 법인 사업자에게 적용되는데, 그 표를 좀 뛰어넘어서 아마 전체적으로 그 2025년 아마 한 달에 그 평균적으로 임대보증금 보증 가입은 2만 7천 건 정도 되더라고요. 평균에서 보니까. 그런데 이렇게 해서 아마 이 임대인이 이렇게 임대보증금이 제대로 임차인에게 확보 안 되는 경우를 그 피해자를 한 1% 정도만 가정해도 한 300명 가량 되면 이것도 또 다른 전세 사기의 대량 발생이 가능성이 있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에 대해서 김기철 주택도시실장님, 이렇게 보증한도 축소가 부작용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가능성, 이것은 사실은 또 다른 전세 사기 여파를 낳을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이 들죠.
네.
그에 대해서 어떤 대책이 있는지 시뮬레이션이라도 해봤는지 이거 한번 대책이 점검된 게 있었나요?
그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사실 요 보증금을 아니 그러니까 전세 계약 체결하는 과정에서 보증에 가입을 해야 되고 그 보증을 가입을 어디까지 해줄 것이냐에 대해서 제 그 정부 차원에서는 최대한 많이 그 보증을 해주면 그 나중에 임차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판단하에서 사실 많이 올라갔었는데 최근에 약 90%까지 내려왔지 않습니까?
예, 결국은 안정적인 전세 사기 예방 대책으로 이렇게 보증 한도를 축소시킨다든지 인정 감정 평가제를 시행한 것은 이해를 하는데 그에 따른 부작용이 선의의 임대인에게도 상당 부분 어려움을 초래해서 나중에 전세 대란, 깡통 전세 대란을 또 야기할 가능성은 없겠는가 하는 거에 대한 점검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뭐 깡통 전세 부분은 오히려 그 보증 전세가율을 높게 잡으면 더 많이 발생했고 그걸 막기 위해서 낮춘 건데 향후에는 지금 현재에서 좀 낮추면서 그런 피해는 약간 좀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그 추세를 보면서 임대사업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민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고려해서 적정 수준을 그 단계별로 좀 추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우려에 대한 대책으로 제가 수익형에 가까운 비아파트에 더 적합한 수익 분석 방식을 도입한다든지 2단계 교차 감정제 같은 방식으로 6가지 대란에 대한 대안을 좀 만들고자 하거든요. 그것을 서면으로 드리면 거기에 대한 검토 의견을 바로 좀 주시기 바란다 하는 거고, 이것은 불과 이제 내년도 곧 닥칠지 모르는 또 다른 대량의 전세 피해자들의 양산을 막을 수 있는 방법으로 미리 적극적으로 대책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네, 네.
예. 허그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에 대해서 같이 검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인정